차별받는 이 흑인이 너무 싫었습니다. 그래서 이 차별받는 이 세상을 바꾸고 싶었는데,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이분의 소원마다 어떤 소원이 있으면 어렸을 때부터 백인이 되기를 소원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별의별 짓을 다 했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비누라든가 또는 스킨이라든가 크림을 바르면서 조금 더 하얘질 수 있을까를 고민했다라는 거죠. 그러다가 한 가지 깨닫게 됐다고 합니다. 그건 뭐냐면 바뀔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바뀔 수 없다면 철저한 흑인이 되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더 나아가서 흑인도 아름다워질 수 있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자, 말콤 X가 했던 이야기 중에 이 Black is beautiful이라고 검은 것도 아름답다라는 이 말이 이 흑인들에게 들불같이 번져갑니다. 그 이전까지는 백인은 아름답지만 그러나 흑인은 아름답지 못하다는 그러한 내용이 주를 이뤘다면 이제 말콤 X로부터 시작해서는 흑인도 아름답다, 즉 검은 것도 아름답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 삶의 변화는 어디서부터 나냐면 자아의 변화로부터 시작하였다라는 겁니다. 자아상의 변화. 흑인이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흑인도 아름다울 수 있다는 고백을 하는 순간부터 위대한 삶이 변화될 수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저녁의 시간 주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복음으로 변화되는 은혜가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복음이 나를 변화시킬 수 있다라는 마음을 가져야 하는 거예요. 제가 오늘 낮에 교회에 오기 전에 이 화양감리교회라는 교회를 방문했습니다. 근데 이 화양감리교회라는 교회를 방문했는데 거기에 이 두 문장이 있는데 그 문장이 아주 제 마음에 쿵 하는 울림이 있더라고요. 뭐라고 써있냐면 우리를 변화시키지 못한다면 그 변화 복음이 아니다 라고 써있더라고요. 우리를 변화시키지 않는다면 그것은 진정한 복음이 아니다. 또 그 밑에는 뭐라고 써있었냐면 우리를 변화시키지 못한다면 그것은 믿음이 아니다 라는 겁니다. 여러분, 복음이라는 것은 무엇이고 믿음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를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만약에 우리가 그리스도의 복음과 그리스도의 믿음 안에 있는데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와 우리의 삶이 바뀌지 못한다? 그럼 그건 진정한 복음이 아니고요. 그건 진정한 믿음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복음으로 변화되는 은혜가 사랑하는 청년들과 사랑하는 청년들과 우리 사랑하는 반석세대 가운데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그러면 무엇이 우리를 변화시킬 수 있을까요? 그 복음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먼저 이 복음은요, 믿음으로 바라보는 것을 복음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우리 가운데 믿음의 눈을 가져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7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7절 우리가 함께 읽어볼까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라. 아멘. 여러분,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오늘 복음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냐면 바울은 믿음의 눈을 가져야 한다는 겁니다. 믿음으로 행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너무나도 좋아하는 그 성경의 광경이 있습니다. 그 광경은 뭐냐면 홍해입니다. 홍해. 이 홍해가 갈라지는 광경을 생각하면요, 늘 가슴이 뜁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혀 있고 뒤에는 이제 애굽 군대가 따라오는 그 절대절명의 순간입니다. 자, 이 절체절명의 순간 가운데 이 모세만큼은 그 홍해가 갈라진 것을 믿음으로 볼 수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거기는 몇 명이 있었냐면 장정만 60만 명이라고 말하거든요. 장정만 60만 명. 그래서 아이들과 여자들까지 하면 약 200만 명의 사람들이 있었을 거라는 겁니다. 근데 그 200만 명의 사람들은요, 다 믿음의 눈이 없었어요. 홍해가 갈라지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그래서 두려워서 다 떨었지만, 한 사람 모세는 뭐라고 말하냐면 너희는 가만히 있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신 것을 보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믿음의 눈으로 이미 본 거예요. 다른 사람은 몰라도 모세만큼은 믿음의 눈으로 봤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수많은 사람들이 홍해를 건널 수 없다고 생각했지만 단 한 사람 모세는 홍해를 건널 수 있다는 믿음을 본 겁니다. 여러분, 믿음의 눈을 가지십시오. 믿음의 눈으로 보셔야 합니다. 다른 사람은 우리의 가정이 안 된다고 말하더라도, 우리의 교회가 안 된다고 말하더라도 우리는 확신해야 합니다. 우리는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무엇으로? 믿음의 눈으로. 그래서 믿음으로 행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모세를 보면요, 모세는 그의 시대를 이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 첫째 세대는 뭐냐면요, 이 자신의 힘으로 살려 했던 세대예요. 여러분, 모세가 뭐로 삽니까? 처음에는 왕자로 살잖아요. 왕자로. 그래서 자기가 자기의 동족을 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동족을 구합니까? 못 구합니까? 구하지 못해요. 그 세대가 바로 1세대입니다. 2세대는 언제였느냐 하면 이 모세가 이제 광야로 쫓겨갑니다. 근데 광야에서 살아갈 때는요, 꿈이 없이 살아가요. 자, 이때를 모세의 중기시대라고 말하는데 그 시대에 이 모세는 아무것도 안 합니다. 그죠? 그냥 평범하게 살아갈 뿐입니다. 꿈도 없이. 그러나 이제 모세의 마지막 하반기가 시작되죠. 그때가 언제입니까? 안 된다라고 못한다라고 생각하는 모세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이 모세가 믿음으로 변화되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정말 좋으신 분이세요. 믿으십니까? 여러분, 모세가 뭐라고 하면 나는 안 된다, 못한다라고 말해요. 근데 하나님이 그를 강권적으로 데리고 가시는데 나는 말이 어눌합니다라고 말하니까 말 잘하는 사람을 붙여주세요. 여러분, 그에게 믿음이 없으니까 그에게 몇 가지의 기적을 경험케 하시죠? 10가지의 기적을 경험하게 하세요. 그렇게 모세를 점점 점점 훈련시켜서 끝내는 홍해가 갈라지는 것을 보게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믿음의 눈으로 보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 갑자기 믿음의 눈이 생기는 게 아니에요. 믿음의 눈은요, 훈련을 통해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믿음의 눈을 갖게 되는 그 순간 우리는 어떻게 나아갈 수 있느냐 하면 믿음의 행동을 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변화가 시작된다라는 것이죠. 자, 옆대절 한번 선포할까요? 믿음의 눈으로 변화하십시오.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믿음의 눈으로 변화하십시오.
자, 두 번째 오늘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면 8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8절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우리가 담대하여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그것이라. 아멘. 여러분, 사실 우리가 읽고 있는 이 고린도후서 5장의 말씀은요, 이제 소천하시는 분들, 특별히 장례식장에서 예배로 많이 쓰는 그런 본문입니다. 자, 근데 오늘 바울은 이 본문을 통해서 뭐라고 말하냐 하면, 차라리 담대하게 우리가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그것이 우리가 원하는 바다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참 죽음을 두려워하지만 죽음 두렵지 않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주님과 함께 있으면 담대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시편 23편 4절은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주께서 누구와 나와 함께 하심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위대한 삶을 살 수 있었던 고백은 뭐냐 하면, 내가 예수님과 함께 살 때, 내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할 때, 내가 성령님과 함께 동행할 때 나는 이길 수 있고 나는 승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아담이 죄를 짓잖아요. 아담이 죄를 짓고 나니까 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집니다. 그때 하나님이 이 아담을 향해서 뭐라고 했는지 혹시 기억하십니까? 아담아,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이렇게 찾으시잖아요. 네가 어디 있느냐. 여러분, 죄는 우리를 하나님부터 멀어지게 만듭니다. 그러나 그 죄가 끝이 아니라 그 죄를 가지고 우리가 주님께로 나아가기만 하면 성경은 주홍같이 붉은 죄라도 눈과 같이 희어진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으로 변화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뭐냐 하면 늘 주님의 옆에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주님 곁에서. 여러분, 아담은요, 하나님으로부터 피했을 때 하나님이 네가 어디 있느냐라고 말하고 그는 영원히 하나님으로부터 단절되어 버리는 삶을 살아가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갑니다. 근데 예수님의 십자가 옆에 있었던 강도는요, 예수님의 가장 가까이 있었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오늘 밤 내가 주님과 함께 주님이 주님의 땅에 들어갔을 때 저를 기억하소서라고 말할 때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네가 오늘 밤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네가 어디 있느냐라는 질문과 네가 나와 함께 있을 것이라는 예수님의 대답, 여러분, 하나님과 예수님의 대답은 어쩌면 동일한 대답이라는 겁니다. 주님은 우리가 주님과 함께 오늘도 살아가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베드로를 향해서 늘 뭐라고 말합니까? 베드로를 향해서 우리는 실패자다라고 말하잖아요. 여러분, 근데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이제 죽으시기 전에, 십자가 죽으시기 전에 이제 잡혀가시잖아요. 자, 그때 이제 이 조그만 종이 하나가 나와서 베드로에게 뭐라고 그래요? 야, 너 예수님과 함께 있었던 사람이잖아. 이럴 때 예수님을 향해서 베드로가 뭐라 그래요? 내가 예수님 안다 모른다? 모른다 라고 이야기해요. 그래서 우리는 그 모습을 보면서 야, 베드로는 실패자라고 말하지만 사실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그때 그럼 다른 제자들은 어디 있었습니까? 베드로는요, 멀찍이 예수님을 따라갔다라고 기록하지만 베드로의 비롯한 모든 제자들 중에 가장 예수님의 가까이 있었던 사람은 베드로라는 거예요.
여러분, 왜 베드로가 쓰임받았느냐 하면 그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예수님의 가장 가까이에 있기를 원했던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금요 예배를 준비하면서 이제 설교 제목이 밤 사경 즈음에라는 제목으로 이제 우리가 함께 조만간 말씀을 나누게 될 텐데, 여러분, 이 밤 사경 즈음에라는 표현이 어떤 표현입니까? 우리로 치면 그 새벽이 끝나는 시간을 말하는 거예요. 자, 예수님께서 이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이루시고 위대한 기적을 이루신 다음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얘들아, 너희가 먼저 저 바다 건너편으로 가 있어라, 이렇게 말해요. 예수님은 후에 따라오시겠다고 말씀하세요. 자, 근데 그때 제자들이 그 바다를 건너가잖아요. 바다를 건너가는데 근데 밤새 고생을 하는 거예요. 그럼 그 밤에 그 바다를 건너편으로 가야 되는데 풍랑이 일어서 정말 빠져 죽을 만한 위기 가운데 있는 거예요. 자, 그때 이제 예수님이 그 바다를 걸어서 건너오십니다. 근데 그때 제자들이 뭐라고 말해요? 야, 유령이다, 뭐 귀신이다 이런 표현을 쓰면서 예수님을 바라보거든요. 자, 여기서 퀴즈입니다. 예수님이 그 바다에 있을 때 풍랑은 치고 있었을까요? 풍랑이 잦아들었을까요?
잦아들었어요.
어땠을 것 같습니까?
아, 치고 있었어요. 잦아들었어요.
<laughs> 네, 지금 잦아들었다, 풍랑을 치고 있다. 정답이에요. 네, 풍랑이 막 쳤다 안 쳤다 하는데 그때까지도 풍랑을 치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성경을 자세히 보면 예수님이 그 배에 올라가신 다음에 이 바다가 잔잔해지는 이 과정을 볼 때 그 풍랑 가운데 있는 거야. 근데 그때 자, 제자들은 어디 있었어요? 나머지 제자들은 다 배에 있었어요.
배,
근데 누구만?
베드로.
베드로는 뭐라고 말하냐면 주님, 제가 바다를 걷기를 원합니다라고 말해요. 제게 명하시면 제가 가겠습니다라고 말해요. 여러분, 예수님의 가장 가까이서 바다를 걸었던 사람이 누구냐면 베드로예요. 여러분, 베드로가 바다를 걸을 수 있었던 것은 안전했던 배에 있었기 때문이 아니라 안전한 것을 넘어서서 비록 그것이 폭풍우 치는 바다라 할지라도 주님께로 나아갔을 때 그때 베드로는 바다를 건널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오늘 주님이 우리 가운데 원하시는 것은 안전한 삶을 살라는 것이 아니라 바로 비록 위험하다 할지라도 주님의 곁으로 우리가 나오기를 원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 가까이에 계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주님 가까이에 있을 때 우리는 바다를 걸을 수 있고, 우리가 주님 가까이에 있을 때 바울처럼 또는 성경에 나오는 위대한 인물들처럼 위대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자, 이제 복음으로 변화되기 위해서 세 번째로 우리가 이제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사명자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근데 이 사명자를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 하면 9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마지막으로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써노라. 아멘. 할렐루야. 자, 뭐라고 말합니까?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 옆집 여러분 인사하겠습니다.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명자가 되십시오.
여러분, 사명자가 되는데 어떤 사명자냐 하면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명자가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에는 여러 가지의 사명을 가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말이 많아서 교회를 조금 어지럽게 하는 사명을 가진 분도 있으세요. 근데 물론 그 일로 인해서 또한 교회가 기도하게 되기도 하니까 그것도 사명이라고 말할 수 있지만, 오늘 성경은 우리 가운데 어떠한 사명자가 되어야 되느냐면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명자가 되기를 원한다라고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십니까? 자, 이 아멘이 나와야 되나 말아야 되는 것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는 거잖아요. 그죠? 하나는 내가 여기서 너무 아멘을 하면 좀 교만해 보일래나 하는 마음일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지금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인가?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 제일 목적이 뭐라고 성경에 나와 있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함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우리를 존재 목적을 만드신 거예요. 여러분, 교회가 가장 하나님의 기쁨이 될 때는 언제냐 하면 봉사할 때, 다른 사역을 할 때, 그것이 중요하지 않다는 것은 아니지만 오늘 여러분들처럼 예배할 때, 할렐루야, 그때 주님이 가장 기쁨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옆에 있는 사람에게 한번 이렇게 선포해야 되겠죠? 당신은 지금 주님의 기쁨이세요. 함께 선포해 볼까요? 당신은 지금 주님의 기쁨이세요. 여러분, 다윗이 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었는지 잘 알고 계시죠? 여러분, 다윗이 전쟁을 잘해서요? 아닙니다. 다윗이 전쟁 때문에 피를 너무 많이 흘려서, 또 피를 흘려서 그는 하나님의 성전을 짓지 못해요. 이 다윗이 정말 하나님의 기쁨이었던 이유는 뭐냐 하면 다윗은 예배자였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전을 지으려 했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다윗에게 있어서 가장 기쁨이었어요. 그래서 그 다윗을 향해 하나님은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다 라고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다윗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명자였는데 어떠한 사명자였느냐 하면 맨 밑에 줄에 보면 힘쓰노라 라는 이 표현에 주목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다윗은 예배를 드리는데 어떻게 예배를 드렸냐면 힘써서 예배를 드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배 드리기 전에 이렇게 서서 예배를 드리잖아요. 사실 그때마다 제 마음에도 막 여러 가지의 마음이 듭니다. 특히 전도사님이 이 예배가 막 세 곡, 네 곡을 가게 되면 서 계신 우리 장로님, 권사님들, 또 직장에서 퇴근하고 오신 분들 힘드실 텐데라는 마음이 들지만, 그러나 그 안에서 또한 어떤 마음을 갖냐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는 예배, 힘쓰는 예배를 드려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이 왕이었는데 왕이 예배를 드릴 때 어떻게 기쁨으로 찬양하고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서 반응했는지 그의 바지가 흘러내려왔다라고 말해요.
여러분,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어떻게 힘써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 때 그때 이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었다라는 고백을 들을 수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사명자는요, 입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사명자는 힘쓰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사명자는요, 힘써서 애써서 주의를 감당할 때 우리는 그를 사명자라고 부르는 거예요. 이 수요예배 나오는 여러분 어떻게 오셨는지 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어요. 여러분 직장에서 지금 아르바이트 끝나고 또는 퇴근하고 여러분 각자의 자리에서 하루 종일 봉사하다가 또 집에서 사역하시다가 왔다는 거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 또한 이 모임이 끝나고 나면 또 출근하는 분도 있으시겠지요. 그러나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면 우리가 힘써서 주님의 기쁨이 돼야 한다. 그리고 그게 사명자다라고 말하세요. 여러분 수요예배, 금요예배, 여러분 여러분에게 허락된 예배, 그 예배를 성실하게 드리심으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여성교회원들이 전도했어요. 전도. 제가 교회에 아까 오니까 이제 우리 여성교회 회원분들이 막 만드시고 또 나가서 전도하시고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자, 제가 그 모습을 보는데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라는 마음이 들었어요. 여러분, 우리는 전도하면서 물론 주님의 교회를 부흥시키기 위함으로도 우리가 전도해야 되지만 어떠한 마음이면 되냐면 주님의 기쁨이 되기 위해서 힘쓰고 애쓰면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조금 전에 우리 화양감리교회라는 교회에 다녀왔다고 얘기했는데 이 화양감리교회가 우리 서울연회 전체에서 이제 세 개 교회가 이제 부흥하는 교회로 성장됐는데 그 하나의 교회가 화양교회고 그다음에 작은 교회 중에서 저희 교회고 그리고 중간교회가 하나 더 있습니다. 근데 500명 이상인 대형 교회 중에서 가장 부흥한 교회인데요. 제가 이제 갔는데 이 목사님 뭐라 말씀하시냐면 5월 첫째 주에 처음 오셨대요. 그래서 이제 2년 딱 되셨는데 첫 예배 때 230명 정도가 예배를 드렸답니다. 근데 현재는 570명 정도 2년 만에 예배를 드리신대요. 청년들이 첫 예배 때 30명 정도가 예배를 드렸는데 지금은 평균 한 120명 정도의 청년들이 예배를 드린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 목사님이 아주 재밌는 얘기를 하세요. 자, 물론 본인이 열심히 했죠. 또 교인들이 열심히 했다라는 겁니다. 근데 신기한 건 뭐냐 하면 기도가 차고 예배가 차고 전도가 차는 어느 순간 생각하지도 못한 하나님의 거룩한 부흥을 지금 경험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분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얼마 전에 17명이 새로 나왔는데 이제 이 교회에 2014년도만 하더라도 이 목사님이 오시기 전에 2014년도만 하더라도 성도가 새로 오는 교인들이 10명에서 20명 미만이었다는 거예요. 근데 2015년부터 시작해서는 한 주에 17명이 온 적도 있었대요. 한 주에 17명이 와서 너무 감사해서 이제 새신자를 이렇게 모아놓고 여쭤봤대요. 아니, 어떻게 오게 됐냐고. 혹시 제가 여기 온 걸 알고 왔냐고. 이렇게 물었더니 그 온 사람들이 대부분 아, 그런 거 아니라고. 그냥 왔다고. 그냥 왔다고.
이 목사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본인들은 그냥 꾸준히 기도하고 꾸준히 전도했는데 그것이 차기 시작하면 어느 순간부터 그냥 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힘쓰고 애쓴다? 우리는요, 힘쓰고 애쓰는 것을 우리의 판단으로 하지만 성경은 뭐라고 말하면 주님의 기쁨이 되기 위하여 힘쓰는 사명자의 사명을 감당할 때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왜 그러면 어떤 교회는 되고 어떤 교회는 안 되느냐? 제가 보면 꾸준함의 차이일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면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힘쓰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는데 그것을 끝까지 하는 사람과 끝까지 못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출애굽을 시작할 때 다들 어떠한 꿈을 가지고 출애굽을 시작했을까요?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시작한 거예요. 근데 그 땅에 들어간 사람은 누굽니까? 여호수아와 갈렙 두 명밖에 없었어요. 근데 여호수아와 갈렙의 특징이 뭡니까? 끝까지, 끝까지 힘썼다라는 거예요. 야, 옆뒤 한번 인사할까요? 자, 끝까지 힘쓰는 사람이 되십시오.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여러분, 여호수아 14장 10절을 보면 이 갈렙이 자기의 믿음을, 자기의 삶을 추억할 때 이렇게 말해요. 내가 이스라엘 광야에서 방황한 시간이 45년입니다. 그렇지만 나는 아직도 강건합니다. 모세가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나는 여전히 강건합니다. 그러니까 나에게 헤브론 땅을 허락하시면 내가 그 땅을 취하겠습니다. 라고 말해요. 자, 근데 이 갈렙을 향해서 성경은 뭐라고 정의를 내려주냐 하면 민수기 14장 24절을 보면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따랐은지라고 말해요. 여러분, 갈렙이 내가 45년 동안 말씀대로 열심히 살았다라고 말하는데 그때 하나님은 뭐라고 말하냐면 그는 정말로 열심히 나의 기쁨이 되기 위해서 45년을 살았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제가 꿈꾸는 게 하나가 있어요. 꿈꾸는 거. 그게 뭐냐면 원로 목사가 저의 꿈입니다. 원로 목사. 제가 원로 목사 이제 은퇴식 할 때 다 오실 거죠? 네, 이제 다 오시면 이제 그때 되면 우리 다혜도 이렇게 지금은 꽃다운 청년이지만 그때 되면 이제 우리 강선희 권사님처럼 이제 정말 그런 여선교회 회장 정도 돼 있을지 몰라요. 그죠? 네. 그래서 이제 딱 오셔서 정말 지금은 아직 연약한 듯하지만 정말 그때는 우리 집사님 권사님처럼 믿음이 굳건한 사람이 돼서 지금은 아까도 풍랑이 쳤을까요? 안 쳤을까요? 쳤어요? 안 쳤어요? 쳤어요? 안 쳤어요? 라면 이제 그때 되면 목사님 이러면서 이제 그때가 올 거예요. 근데 그때 제 마음가운데 어떤 고백이냐면 이 고백을 한번 드리면 좋겠어요. 저는 하나님 앞에서 제가 이제 은퇴합니다. 은퇴하는데 저는 말씀을 따라 살았고 여전히 강건합니다 라고 고백하고 싶어요. 그럼 그때 들리진 않지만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야, 박 목사야, 너는 끝까지 나를 최선을 다해서 따랐구나 라는 그 고백을 듣고 싶은 거예요. 자, 근데 그 고백을 다른 성경본은 뭐라고 말하면 전적으로 나를 따랐다. 우리 개역개정은 온전히 나를 따랐다라고 기록하지만 다른 번역본을 보면 전적으로 나를 따랐던 나의 종이라고 표현해요. 나의 종. 여러분, 우리는 어느 순간부터 주님의 종이 되기 원하지 않잖아요. 그죠? 왕이 되기를 원하잖아요. 네, 우리는 누구를 부리기를 원해요? 성령님을 부리기를 원하잖아요. 내가 기도할 때 내게 능력을 주기를 원하지 성령님의 종이 되기를 원하지 않잖아요. 근데 오늘 이 갈렙을 향해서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면 나의 종이라고 표현해요. 나의 종. 여러분, 여호수아를 왕을 삼으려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몰려왔을 때 여호수아가 뭐라고 고백한지 아십니까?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즉 하나님만이 나의 왕이십니다 고백해요. 오늘 바울이 뭐라고 고백하는 겁니까? 주님만이 나의 왕이시고 나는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원한다 라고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왕좌를 지키려고 애썼던 사울의 멸망과 그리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서 그 왕좌를 영원히 지속했던 다윗의 삶, 여러분 그 차이는 어디에 있느냐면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냐 아니면 내가 기쁘게 해서 주님을 이용하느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을 위해 열심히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그러면 주님이 우리를 변화시켜 주세요. 여러분, 다윗이 뭐였어요? 다윗은 목동이었잖아요. 그런데 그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원하다 보니까 주님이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힘쓰고 애쓰다 보니까 그가 이스라엘 위대한 왕이 된 거예요. 다윗의 꿈은 늘 말씀드리지만 왕이 아니었어요. 다윗의 꿈은 그냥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것이었는데 하나님이 딱 보니까 그의 그릇은 이스라엘의 왕인 거라. 그래서 그를 왕을 삼아 주신 거예요. 여러분, 요셉의 꿈은 애굽의 총리 대신이 아니었잖아요. 그냥 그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원했는데 하나님이 보니까 내게만이 아니라 애굽 전체를 다스리는 기쁨의 총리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해서 그에게 맡겨주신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사람이 될 것이냐, 여러분 그것을 정하려 하지 마세요. 우리가 아이들에게 물어보잖아요. 야, 네 꿈이 뭐니? 그러면 아이들이 얘기하잖아요. 예, 제 꿈은요, 뭐 공무원이에요. 뭐 제 꿈은요, 뭐 택시 운전을 하는 거예요. 뭐 제 꿈은요, 의사예요. 뭐 이런 여러 가지 꿈을 가지잖아요. 이건 꿈이 아닙니다. 이건 직업이에요, 직업. 여러분, 그게 어떻게 꿈입니까? 저는요, 택시 운전사가 돼서, 사실 저의 직업이 목사가 아니면 저는 택시 운전을 하는 거니까, 제가 택시 운전사가 되어서 그 택시를 타고 다니면서 수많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기를 원해요. 이게 꿈인 거예요. 여러분, 의사가 되는 것은 직업이고요. 의사가 돼서 내가 가난한 이들을 섬기고 슈바이처처럼 내가 어려운 이들에게 힘이 되는 사람이 되길 원해요. 이게 꿈인 거죠.
여러분, 다윗의 꿈은 왕이 아니었잖아요. 다윗의 꿈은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것이었고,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다윗을 하나님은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셨다는 거예요. 이곳에 있는 사랑하는 젊은이들이여, 주의 이름으로 선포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은 꿈을 꾸셔야 하는데 직업에 대한 꿈이 아니라 그 직업을 하나님 허락하셨을 때 그 직업을 통해 어떠한 삶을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올바른 꿈을 꾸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장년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여러분의 자녀들 향하여 기도할 때 우리의 자녀들이 좋은 직업을 갖게 하소서가 아니라 그 직업을 통해 하나님의 꿈을 이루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라는 그 복음적인 그러한 메시지를 가지고 우리의 자녀들에게 직업을 알려줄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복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분명히 말씀합니다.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라, 그리고 힘쓰는 자가 되라. 그러면 내가 너의 미래를 바꿀 것이다 라고 말입니다. 오늘 말씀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를 바꾸는 은혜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좀 힘드실 수 있지만 한번 자리에서 일어서 주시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일어선다는 의미는 하나님만이 우리의 왕이십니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저는 어렸을 때 내 손을 주께 높이 듭니다 라는 찬양을 들을 때마다 늘 감동이 되었어요. 왜냐하면 우리의 손을 높이 들고 하나님 앞에 종된 모습으로 나아가는 우리의 모습 가운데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기대하고 소망하는 마음이 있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저를 지금까지 이끌어 오셨어요. 여러분, 제가 착각했던 것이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야, 내가 능력이 있어서 하나님이 나를 목회자 삼으셨나 보다 라고 착각했는데 어느 날 보니까 제가 하나님의 종이 되지 않았으면 어쩌면 제가 하나님을 떠났을 수도 있어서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셨구나 라는 그 고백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지금은 목사가 꿈이 아니라 어떤 목사가 될 것인가에 대한 꿈을 꿉니다. 여러분, 장로가 되는 것이 꿈이 아니라 어떠한 장로가 될 것이고 어떠한 권사가 될 것이고 어떠한 집사가 될 것인가. 여러분, 여러분에게 만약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직업을 허락하시면 그 직업을 가지고 어떤 꿈을 꿀 것인가. 그 꿈을 주님은 우리가 요청하시는데 먼저 우리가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 이웃에게 축복의 통로가 되는 사람, 그리고 꾸준히 열심히 사는 사람이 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여러분, 특별히 젊은이들 마음 가운데 보이지 않는 미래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미래를 오늘 성경에 기록한 것처럼 믿음의 눈으로 보는 겁니다. 여러분, 다윗이 만약 믿음의 눈이 없었다면 그는 광야에서 끝났을 거예요. 모세가 만약 믿음의 눈이 없었다면 그는 홍해를 건너지 못했을 거예요. 그러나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원했던 모세를 통해 홍해가 갈라졌고 다윗을 통해 이스라엘 평화가 왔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하나님께 기도하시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힘쓰고 애쓸 수 있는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라고 이 시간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 온전히 의탁하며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